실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비밀 조직이 인간 사회를 지배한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음모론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일루미나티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비밀 조직입니다. 음모론에 따르면 이들의 최종 목표는 전 세계 인구를 오억 명 이하로 감축하는 것이며 선택받은 극소수의 인류만 남기고 나머진 다 제거해서 세계 단일 정부를 세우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세계 각국의 정부와 초인류기업, 권력기관에 핵심 인물을 앉혀놓고 인류의 삶을 구석구석 조종하고 있다고 하죠. 예컨대 음모론에선 인류에게 치명적인 백신을 맞게 한다고 주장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도 인간의 디엔에이를 바꾸기 위한 실험이었다고 하죠. 물론 과학자들은 이런 식으로 디엔에이를 바꾸는 게 물리적으로 아예 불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음모론에서는 유럽의 일루미나티가 신대륙에 미국을 세웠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미국 일 달러 지폐 뒤에 피라미드라고 하는데요. 미완성의 피라미드와 상단의 눈동자가 일루미나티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것은 신의 보호 아래 나라가 번영할 거라는 이상적 의미를 담고 있죠. 열세 계단의 피라미드도 건국 초 미국의 열세 개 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한 음모론자들은 일루미나티가 대중문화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개입한다고 주장합니다. 예컨대 음모론에서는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비티에스의 성공이 일루미나티의 조종에 의한 것이라고 믿고 있죠. BTS 멤버 정국의 눈 모양 타투나 각종 무대를 근거로 들었는데요. 멤버 정국은 일루미나티설을 언급하면서 이 타투가 그저 행동을 조심하자는 의미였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음모론에서 제기된 BTS 무대를 보면 흰옷의 댄서와 검은 옷의 멤버들이 흑백 바닥 위에서 춤을 춥니다. 이것이 일루미나티 의식을 치르는 거라는 주장이 있고요. 흰옷을 입은 댄서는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는 의료진을 뜻하며 그런 의료진을 멤버들이 공격하는 퍼포먼스라고도 합니다. 방시혁이 일루미나티에 충성을 맹세했기 때문에 비티에스가 미국에서 인기를 얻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주장은 추측과 상상에 기반한 비합리적 가설에 불과하며 더 납득이 가는 케이팝 성공 요인들이 차고 넘칩니다. 음모론은 그 시대에 맞게 재해석되고 심지어 다른 음모론과 결합해 부활하곤 하는데요. 일루미나티 음모론의 끝판왕은 따로 있습니다. 일루미나티의 핵심 세력은 놀랍게도 렙틸리언이라는 엘리트 파충류 외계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부터 렙틸리언 혼혈들은 세계 곳곳에서 신중히 교배하며 왕족이 되었는데 이로써 인류의 역사 속에서 왕족과 뱀이 연관관계를 맺어왔다고 말합니다. 예컨대 고대 중국 대륙 황제를 흔히 용으로 비유한 것과 왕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부른 것을 근거로 들었죠. 이 음모론의 추종자들은 렙틸리언들이 고대부터 지구에 영향을 미쳐서 외계의 문명과 기술력으로 세계 사 대 문명을 창조했다고 믿습니다. 오늘날 세계의 정치계, 경제계 꼭대기에 앉은 이들 역시 바로 렙틸리언의 혼혈들이며 역사 속 유명한 인물 거의 모두가 일루미나티이자 렙틸리언 혼혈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마돈나, 엘비스 프레슬리, 모든 미국 대통령 등을 포함하죠. 그런데 지구를 지배하고 있다는 이 엘리트 도마뱀 집단은 인간과 파충류 피가 반반 섞인 혼혈 집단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순수혈통 파충류 외계인의 지시를 지구에서 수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죠. 렙틸리언 혼혈들은 지구에 흩뿌려져서 그들의 순수혈통 렙틸리언 주인을 위해 일한다고 합니다. 렙틸리언들이 인간의 유전자를 조작했기 때문에 인간들은 특정 주파수만 인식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렙틸리언과 일루미나티는 인간이 계속 낮은 진동에 빠져있게 하려고 전쟁, 테러, 지구온난화 등의 주기적인 공포를 선사한다고 하죠. 그런데 이 모든 음모론보다 더 놀라운 것은 일루미나티라는 단체가 십팔 세기 독일에 실제로 존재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는 일루미나티라는 단체의 실제 역사를 알아보고 이 단체가 대중의 망상 속에서 진화하는 과정을 정확히 추적해 볼 겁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십팔 세기 바이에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때는 아직 근대 독일이 탄생하기 전이었는데요. 다양한 나라들이 신성 로마 제국이라는 이름으로 느슨하게 엮여 있었습니다. 그중 바이에른의 잉골슈타트라는 도시에는 이십 대 후반의 젊은 대학 교수가 있었습니다. 종교와 인간 사회에 대해 남다른 사상을 품고 있던 이 교수의 이름은 아담 바이스하우프트였죠. 바이스하우프트는 천칠백칠십육 년 뜻이 맞는 제자 몇 명을 모아서 학술단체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이 지적인 단체가 바로 훗날 거대한 음모론에 휩싸일 일루미나티였습니다. 바이스하우프트 교수가 일루미나티를 만든 십팔 세기에는 유럽에서 계몽주의 시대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원래 유럽인들은 신 중심의 세계관 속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인간보단 신의 뜻, 교회의 교리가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그런데 인쇄술이 발달하고 과학혁명이 일어나면서 점차 사람들은 신이 아니라 이성과 과학으로 세상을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세 기독교 중심의 세계관이 깨지고 인간 중심의 세계관을 갖게 된 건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십팔 세기 계몽주의자들은 상식과 이성, 과학과 합리성을 중시했고 권위보단 개인의 자유를, 특권보단 평등한 교육과 평등한 권리를 추구했죠. 일루미나티를 만든 바이스하우프트 역시 이런 계몽주의자였습니다. 일루미나티라는 단어의 뜻도 라틴어로 계몽된 자들을 뜻합니다. 일루미나티를 창설한 바이스하우프트는 그저 시대적 흐름에 올라탄 지식인이었죠. 특히 바이스하우프트는 루소의 철학에 심취해 있었는데요. 루소의 사상 중에서도 특히 사회계약론에서는 지배자의 절대 권력에 복종하는 형태의 국가를 부정합니다. 주권을 가진 각 개인이 사회계약을 통해 국가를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에 영향을 받은 바이스하우프트는 국가와 교회의 절대 권력이 없는 세상을 꿈꿨습니다. 왕정과 교회 중심의 기득권 입장에서는 기득권을 무너뜨리려는 계몽주의자들이 꼴도 보기 싫었겠죠. 그런데 그 시대에 이런 신조는 딱히 특별할 게 없었습니다. 다만 바이스하우프트만의 특징이랄 게 한 가지 있었는데요. 바로 비밀결사를 조직해서 사상 추종자들을 사회 유력한 위치에 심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세상을 더 옳게 바꾸려면 일단 기득권의 탄압부터 피해야 했죠.
그래서 일루미나티 단원들은 철저히 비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암호명으로 활동합니다. 그런데 사회 요직에 단원을 심고 좋은 사상을 전파하기 위해서 꼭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바이스하우프트가 살던 사회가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누구나 공약을 세우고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죠. 기본적으로 후원이나 연줄로 인맥을 요직에 꽂아넣는 식이었습니다. 또한 계몽주의 시대 사람들은 비밀 결사를 엄청 좋아했습니다. 흔히 일루미나티와 같이 엮이는 프리메이슨도 계몽주의 시대에 성행한 비밀결사 단체였는데요. 두 단체 모두 이성과 계몽을 추구했기 때문에 음모론에서 자주 엮이지만 역사적으로 두 단체는 각각의 목적과 원칙을 갖고 독립적으로 활동했습니다. 당시 조그마한 단체였던 일루미나티와는 달리 프리메이슨은 곳곳에 지부를 두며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단체들이 서로 회원을 모집하기 바빴죠. 바이스하우프트도 세를 넓히고 싶었지만 사 년 뒤에도 일루미나티는 여전히 작은 학생단체에 불과했습니다. 왜냐면 바이스하우프트가 단원 후보를 너무 까다롭게 심사했기 때문입니다. 언행이 천박해도 탈락, 걸음걸이가 마음에 안 들어도 탈락이었죠. 이렇게 일루미나티는 창설 초기 몇 해 동안 세계 역사를 바꾸고 인류를 조종하기는커녕 아무런 힘도 인지도도 없는 작은 집단이었습니다. 거창한 사상을 품은 동네 독서 토론 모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러나 천칠백팔십 년 일루미나티에 크니게라는 남작이 들어오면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아돌프 크니게라는 이 이십 대 남자는 신성 로마 제국의 귀족 계급이었는데요. 사망한 부모에게서 막대한 빚을 물려받은 하층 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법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신성 로마 제국 각지 궁정에서 관직을 맡을 정도로 건실한 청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크니게라는 이 청년은 엄청난 인맥 부자였습니다. 크니게는 프리메이슨의 열혈 지지자라서 특히 프리메이슨의 동지애와 비밀의식 같은 것들을 참 좋아했죠. 바이스하우프트는 원래 프리메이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당시 성행하던 프리메이슨에 대적하는 비밀단체를 만들기 위해 뭐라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크니게가 속한 프리메이슨 지부에 가입하기도 했죠. 사상적 야망을 품은 바이스하우프트에게 크니게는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크니게는 인맥, 세력, 귀족 출신이라는 배경을 가졌고 이를 버리고 사람을 끌어모으는 재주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크니게는 일루미나티를 프리메이슨과 비슷하게 재정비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일루미나티의 입회식을 좀 더 강렬하고 신비스럽게, 유사 종교스럽게 바꾸었죠. 바이스하우프트는 건실한 학생들을 단원으로 모집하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크니게는 자신의 화려한 인맥으로 온갖 귀족, 권력가, 유명인들을 영입합니다.
크니게가 개입한 이후로 일루미나티는 폭풍 성장을 거듭합니다. 한창 때는 최대 약 이천오백 명의 단원까지 보유한 것으로 봅니다. 크니게 덕분에 갑자기 모든 게 술술 풀리는 듯 했죠. 하지만 긴 무명 시절 끝에 갑자기 빵 뜨면 팀워크가 흔들리듯 일루미나티도 그러한 운명을 맞이합니다. 바이스하우프트가 워낙 완벽주의자라서 수많은 단원과 끝없는 언쟁에 휘말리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크니게와 추구하는 방향이 너무 달라서 싸움이 잦아졌죠. 바이스하우프트는 크니게가 자꾸 프리메이슨을 따라하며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딱 질색이었습니다. 게다가 바이스하우프트는 자신의 철학에 공감하는 진정성 있는 단원을 원했으니 크니게가 데려온 몇몇 유명 인사들이 숟가락 얹으러 오는 게 너무 싫었던 거죠. 한편 크니게 역시 바이스하우프트가 마음에 들지 않았겠죠. 크니게 눈에 그는 시시콜콜 따지며 통제하려 드는 꼰대였을 겁니다. 결국 천칠백팔십사 년 여름 크니게가 일루미나티를 탈퇴합니다. 이 무렵 일루미나티는 너무 덩치가 커져 있었는데요. 비밀결사단의 규모가 크면 비밀 유지가 힘들어지는 법입니다. 더 이상 일루미나티는 비밀스럽지 않은 비밀 조직이 되어 있었죠. 게다가 급하게 세를 불리다 보니까 여기에 끼고 싶어도 못 낀 사람들이 일루미나티에 적개심을 갖게 됩니다. 내분으로도 어지럽고 외부의 적들까지 공격하는 와중에 결정적인 시련까지 닥쳤습니다. 일루미나티의 내부 비밀 문서를 정부에 넘겨버린 겁니다. 바이에른 정부는 이때다 싶어 일루미나티를 탈탈 털기로 합니다. 감히 기득권을 뒤집어 엎으려는 저 괘씸한 계몽단체를 어떻게 구워 삶을까? 정부는 일루미나티 단원들의 집을 급습해 샅샅이 뒤졌고 대중들이 딱 좋아할 만한 성적 스캔들 소재까지 발견해냅니다. 바이스하우프트가 단원들과 사적으로 주고받은 편지에서 그의 은밀한 사생활 정보를 찾아낸 건데요. 바이스하우프트가 아내의 언니를 임신시켰으며 단원들에게 그 아이를 지울 방법 좀 찾아달라고 부탁한 것이 밝혀졌죠. 정부가 폭로한 스캔들은 독일어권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으로 일루미나티는 순식간에 위험하고 부도덕하며 극악하고 패륜적인 집단 이미지를 갖게 됐죠. 아무도 바이스하우프트의 해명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바이스하우프트는 해외로 피신까지 하며 우여곡절을 겪어야 했고 대부분의 단원은 일루미나티를 손절했습니다. 결국 천칠백팔십육 년 바이에른의 일루미나티 비밀 결사단은 창설 십 년 만에 괴멸합니다. 실제 역사 속 일루미나티의 이야기는 이렇게 십 년 만에 끝났지만 일루미나티 음모론은 황당한 과정을 거쳐 다음 시대로, 세계로 퍼져갑니다. 고작 십 년 활동한 작은 단체가 전설 속의 비밀 단체로 거듭난 것은 천칠백팔십구 년의 프랑스 혁명 때문이었습니다. 일루미나티가 해체된 지 얼마 안 돼 발발한 프랑스 혁명은 기존의 사회 질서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역사적 사건입니다. 시민들은 이 혁명으로 절대 왕정과 귀족의 특권을 깨부수려고 했고 자유와 평등이 보장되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대혁명은 유럽 전역에 민주주의적 가치를 크게 확산시켰죠. 수많은 왕족과 귀족들이 처형되고 유혈 사태가 번지던 혼란의 시대, 유럽 각국의 지배층은 불안감에 떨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극적이고 거대한 사태가 발생한 건지 원인을 찾고 싶었죠. 고리타분한 사회체제의 문제를 논하며 좀 건설적으로 접근했다면 좋았겠지만 더 마음에 끌리는 쪽은 사악하고 비밀스러운 공공의 적을 탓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프랑스 혁명의 여파 속에서 최초의 일루미나티 음모론이 시작됩니다. 이 음모론을 추종하는 사람 중에는 국왕의 절대 권력을 지지하던 왕당파도 있었고, 신의 말씀이 아니라 계몽을 외치는 자들이 싫었던 종교인도 있었고, 계몽주의자들이 특권보다 평등을 외치는 게 싫었던 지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모론자들의 정체는 계몽주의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느슨한 연합이었던 거죠. 그리고 초창기 음모론 성향의 잡지들이 흉흉한 소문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런 증거도 없이 무슨 일만 터지면 무작정 일루미나티 소행이라고 주장했죠. 그러다 일루미나티 음모론은 점점 더 국제적인 스케일로 커집니다. 구체적으로는 천칠백구십칠 년에 출간된 두 권의 책 때문이었는데요. 한 프랑스 신부와 한 스코틀랜드 물리학자가 쓴 두 권의 책에서는 일루미나티의 음모를 프랑스 혁명의 원인으로 묘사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으로 일루미나티 음모론이 대중화된 것입니다. 두 권의 책 중에서도 특히 바리엘의 팔백 페이지 넘는 두꺼운 책은 현대 음모론 장르의 고전이라고 불리는 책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인물이 등장하고 아주 긴 세월에 걸친 역사를 다루는데요. 수십 년간 프랑스에서 일어난 거의 모든 정치적 사건을 음모론적 시각으로 설명합니다. 겉으론 상관없어 보이는 인물, 단체, 사건을 연결하면서 논리가 부족한 사실은 그냥 무시하고 덮어버립니다. 워낙 분량이 압도적이라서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이 중에 적어도 몇 개는 사실이겠지 하고 여기게 되는 효과가 있었죠. 바리엘과 로비슨의 책은 이후 등장하는 수많은 음모론의 본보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 권의 책은 엄청난 나비 효과를 부르기 시작했죠. 로비슨의 책인 음모의 증거가 출간된 지 일 년 만인 천칠백구십팔 년 아일랜드에서 무장봉기가 일어납니다. 당시 영국의 지배를 받던 아일랜드인들은 독립을 원하고 있었는데요. 영국 정부는 혹시 자신들에게도 프랑스 혁명의 여파가 닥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영국 정부는 이때 불법 단체법이라는 것을 만들었죠. 이 법이 무슨 내용이냐면 반란의 싹부터 잘라버리기 위해 아예 단체를 만들지도 못하게 금지한다는 겁니다. 또한 회원 명단을 비밀로 하는 단체는 불법으로 규정한다고 했죠. 근데 기가 막힌 게 이 법의 조문은 이런 경고로 시작됐습니다. 반역적 음모가 오랫동안 진행돼 왔으며 그 목적은 기존의 모든 체제를 전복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영국 법조문에 음모론적 역사관이 박제된 것입니다. 십팔 세기 말부터 십구 세기 전반, 프랑스와 세계 각지를 휩쓴 혁명의 시대에 온갖 음모론이 숙성되고 전파됐습니다. 현상 유지를 바라는 사람이든 혁명을 바라는 사람이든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음모론적으로 해석하기 쉬운 세상이었던 거죠. 책을 중심으로 음모론이 퍼지던 십팔 세기가 지나고 십구 세기에 접어들면 일루미나티 음모론은 한동안 잠잠해집니다.
나폴레옹이 유럽을 휘젓고 다니던 시기에는 당장 쳐들어오는 군대가 걱정일 뿐 음모론이고 뭐고 논쟁할 여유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이십 세기 음모론에서 일루미나티는 무시무시하게 진화합니다. 세계를 다스리는 비밀 국제 엘리트 집단이라는 이 현대 음모론을 만든 사람은 바로 영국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웹스터였습니다. 웹스터는 그저 시시한 상류층 부인으로 살고 싶지 않았고 뭔가 세상에 흔적을 남기며 대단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파시스트가 되기로 했죠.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영국 파시스트당의 임원까지 맡더니 여러 매체에 악명 높은 칼럼을 연재하기 시작합니다. 웹스터는 우연히 프랑스 혁명 시대에 엄청난 관심이 생겼고 점점 더 그 시대에 대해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웹스터는 프랑스 혁명이 심각한 범죄라고 생각했고 당시 역사 기록이 거의 다 잘못됐다고 확신하게 됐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프랑스 혁명을 납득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자료를 뒤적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웹스터는 바리엘과 로비슨이 뇌피셜로 휘갈겨 쓴 음모론 책을 발견했죠. 이 두 권의 책은 웹스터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웹스터는 천구백이십 년에 민주주의 고찰이라는 책을 출간합니다. 바리엘과 로비슨의 이론을 새 시대에 맞게 적절히 고쳐 쓴 것입니다. 이후 계속 책을 낸 웹스터는 일루미나티화된 프리메이슨이 오랫동안 세계사에 끔찍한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일루미나티의 짧은 실제 역사를 앞뒤로 길게 길게 늘려서 일루미나티가 십이 세기부터 시작해 이십 세기에도 여전히 활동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세월이 흘러 웹스터의 영향력은 점점 줄어들었지만 음모론에 꽂힌 또 다른 이들이 자기 나름대로 연구를 하며 웹스터의 이론을 열정적으로 이어나갔습니다. 예컨대 시간이 남아돌던 뉴욕의 퀸버러 부인이 음모론 책을 내면서 웹스터의 이론이 미국에도 널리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음모론계의 거목 로버트 웰치가 등장하는데요. 미국의 기업가이자 공산주의를 혐오하던 웰치는 음모론의 여러 가지 개념을 추가해 넣었습니다. 일루미나티의 목표는 미국의 남은 주권을 모조리 유엔에게 넘기고 공산주의 단일 세계정부를 구성하는 것이며 미국의 치안은 외국 군대에게 맡기려 한다는 것입니다. 웰치가 각인시킨 음모론은 수많은 트럼프 지지자의 세계관 밑바탕에 깔려있게 됩니다. 피라미드의 눈에 관한 음모론은 어디서 나온 얘기일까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출간된 소설 일루미나티 삼 부작은 엄청난 팬덤을 모았습니다. 모든 음모론이 실재하고 공존하는 환각적 세상을 그린 내용인데요. 소설 삼 부작 중 일 부에는 피라미드의 눈이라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가 문장과 일 달러 지폐에 새겨진 피라미드 눈 모양이 바로 일루미나티의 로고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십 세기 말 음모론과 음모론이 미친 듯이 뒤엉키는 이른바 초음모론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루미나티가 프랑스 혁명을 일으켰고 공산주의는 일루미나티의 강령에서 말만 살짝 바꾼 것이며 로스차일드 가문, 볼셰비키, 유엔, 연방준비제도 등등 모든 단체가 동일한 음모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들의 근거는 다름 아닌 로비슨과 웹스터의 책이고요. 일루미나티 변천사의 마지막 정점을 찍을 이야기가 하나 남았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비비씨 스포츠캐스터였던 데이비드 아이크입니다. 아이크가 주장하는 음모론의 핵심은 바로 파충류 외계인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마인드 컨트롤에 능한 도마뱀 외계 종족, 즉 렙틸리언이 세계의 정치와 경제를 장악하고 있다는 주장이죠. 아이크의 야심작인 지상 최대의 비밀이라는 책에는 광대한 음모론의 역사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는 일루미나티가 꾸민 프랑스 혁명과 링컨 암살 얘기가 있고 백신은 세계정부 수립을 위한 인구 조절 수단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파충류 외계인, 즉 렙틸리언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점이죠. 이제는 하다하다 일루미나티의 정체를 인간과 파충류 피가 반반 섞인 엘리트 혈족 집단으로 재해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는 다양한 계열의 음모론에서 가장 호소력 있는 내용을 선별하고 종합해서 전파하는 데 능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크의 이론은 다양한 지지층의 관심을 끌었죠. 아이크의 책은 수십만 부가 팔렸고 그의 강연이 열리면 수많은 군중이 떼지어 몰려들었습니다. 아이크는 지지자를 늘리는 데도 능한 사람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시국 때 백신 음모론도 전파했는데요. 예컨대 더블유에이치오가 거짓된 질병 정보를 퍼뜨리고는 제약회사와 결탁해서 사람들 몸에 엄청나게 해로운 백신을 맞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면서 음모주의는 하나의 사고방식을 넘어 하나의 운동이 됐습니다. 정치적 성향과 동기가 전혀 다른 음모론들이 서로 맞물려 확대되고 있죠. 그러면서 하나의 산업이 형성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세계의 지배 세력에 대해 한층 더 흥미로운 스토리를 갈구하는 수요가 꾸준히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음모론 생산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까지 생겨났죠. 십팔 세기에 시작된 일루미나티의 자그마한 역사가 이십일 세기에 와선 하나의 세계관, 비즈니스 모델로 진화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날 인터넷을 떠도는 일루미나티 음모론의 진짜 역사입니다. 음모론은 갑자기 뚝딱 생겨난다기보단 옛날부터 있던 내용이 사회적 맥락에 맞게 수정 보완되는 게 보통입니다. 누구나 음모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세상에 알려진 것이 다가 아니라는 생각, 우리가 권력에 의해 속고 있다는 의심은 언제나 인간의 본능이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음모가 실제로 존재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음모론은 계속해서 재생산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곧이곧대로 믿겠다는 태도는 조금 위험하죠. 도대체 인간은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할까요? 그 답을 찾는 분들에게 흑역사 시리즈의 베스트셀러 저자인 톰 필립스의 신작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과 허구를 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무기를 갖고 싶은 분들, 음모론과 관련된 세계사 속 사건들로 상식을 채우고 싶은 분들에게 썰의 흑역사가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톰 필립스의 전작인 인간의 흑역사, 진실의 흑역사의 개정판도 새 표지와 함께 동시 출간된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